안녕하세요. 쥐콩쌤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러분이 눈을 감고 소리만 들으면서 감상하는 영상입니다. 임용고시가 코앞으로 다가온 지금 여러분 많이 걱정되시죠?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하였더라도 그 누구라도 불안할 것입니다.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감정을 당연한 감정이다 라고 편하게 받아들여 보세요. 공부한 내용이 머릿속에 하나도 남지 않은 것 같아도 여러분이 그동안 열심히 달려온 만큼 깊은 곳에 저장이 잘 되어 있을 것입니다. 지금부터 중요한 것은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자신감을 가지는 것입니다. 여러분은 모두 잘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본 모의고사 점수가 낮게 나왔더라도 스터디원이 묻는 질문에 답변을 제대로 하지 못했어도 이 순간만큼은 모두 다 잊어버립시다. 생각보다 시험이 출제되는 범위가 방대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모르는 것만 출제되지 않고 오히려 여러분이 아는 것이 더 많이 나올 것입니다. 이제 차분해진 마음과 함께 심호흡을 깊게 해봅시다. 나는 잘할 수 있다 라는 문장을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되뇌이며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다시 내쉬어 주세요. 다시 한번 들이쉬고 내쉬어 주세요. 마음이 조금 안정되셨나요? 지금 이 순간만큼은 정말 고달프고 힘들다 느껴지실 수 있겠지만 인생을 길게 놓고 봤을 때 지금의 순간은 점과도 같이 짧은 시간일 것입니다. 여러분은 어쨌든 언젠가는 임용고시에 합격을 하여 아주 오랜 시간 교직 생활을 할 것입니다. 그러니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그저 최선을 다하면 된다 라는 마음으로 임용고시에 임하길 바랍니다. 전국에 계신 초중등 임용고시 수험생 여러분, 끝까지 힘내시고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.